예, 안녕하세요. 배우 박희순입니다. 저는 지금 KB국민은행 광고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. 같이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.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쁘고 재밌고 좋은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.
우리 이거 하면 안 돼.
매물 찾는 건 쉽지. 근데 시세보다 저렴한 매물은 쉽게 찾을 수 있어요.
약간 좋습니다.
배우 중에 가장 훌륭한 배우를 국민 배우라고 하는데요. 예, 은행 중에서도 가장 훌륭한 KB국민은행과 이렇게 인연을 맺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이 인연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도록 저도 배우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매물 찾는 건 쉽지. 근데 시세보다 저렴한 매물은 쉽게 찾을 수 있을까? 집에 필요한 입체적 매물 정보를 집요하게. 집요한 부동산 정보, KB부동산.